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월 셋째 주 이벤트 및 여러가지 모아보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지금 뭐 여러분들이 알만한 것들은 그냥 아주 심플하게 설명을 하고요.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이번에 이번 교환 이벤트는 조금 특이해요. 매일매일 교환할 수 있거든요. 매일매일 교환할 수 있는데 이게 세 번까지 교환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교환을 해서 예, 골드하고 이 태고의 알 위주로 계속 하시다가 만약에 본인이 액세서리나 전승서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좀 오래 모아야 돼요. 이 개수가 출몰 육십 개, 침공 삼십 개, 길드 축제 이십 개, 레이드 오십 개거든요. 레이드하고 균열의 신전 이 사십 개, 오십 개. 얘네 두 개가 그나마 좀 주는데 이천 개를 모으시려면 여러분들이 따로 또 돌아야지만 가능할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골드 이십만 골드가 훨씬 중요해 보여요. 그리고 이 빛나는 태고의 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오십 개, 즉 백오십 개를 주면서까지 교환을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저는 비추거든요. 왜냐면은 빛나는 태고알이 희귀까지밖에 안 나오고요. 희귀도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제가 전에 말했지만 이 다이아를 블루 다이아라도 써면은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쉽게 영웅을 얻을 수 있거든요. 물론 꽤 try를 하긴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희귀를 뽑기 위해서 저걸 매일 교환하는 건 굉장히 손해예요. 만약에 여러분들 영웅 장신구의 빛이나 보전서를 지금 챙겨놓는 게 목적이라면은 태고의 알 정도는 걸러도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두 번째는 뒤엉킨 경기인데 이게 원래 오 단계를 클리어를 토요일 두 시까지 해야지만 이 뒤엉킨 경기를 할 수 있어요. 이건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이십 분까지 되는데 이게 전 서버에서 진행을 합니다. 각각 서버에 비슷한 길드끼리 만나서 싸우는 걸로 추정이 돼요. 근데 제가 이걸 한번 해봤는데 이게 아직 감이 안 잡혀서 제가 나중에 따로 이거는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틀로얄 시즌 투 이벤트가 시작이 됐는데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. 이 배틀로얄 일 위 순위의 보상이 헤이렌의 정수가 다섯 배가 돼서 일 등을 하시면 팔천 개를 얻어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수거든요. 지금 과금 안 하시는 분들은 억지로라도 해야 돼요. 진짜 소울링커를 지금 겁나게 모을 수 있습니다. 하루에 사만 개를 얻을 수 있어요. 일 등을 한다 했었을 때. 일 등을 안 해도 해야 돼. 근데 가급적이면은 존버를 해서라도 이거를 하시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사만 개면 여러분들 소울링커 십일 원 뽑이 이천 개예요, 정수. 그러면은 사만 개면은 이백이십 개를 뽑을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헤이렌의 정수 뽑기가 사 성까지 나온 데다가 삼성 희귀가 생각보다 잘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울스타로 이제 먹을 게 없는 사람들, 특히나 그런 분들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진짜 중요해요. 그리고 이걸 하면은 지금 가오도 주고 막 이것저것 주니까 꼭 하시고, 배틀로얄이 너무 어렵다 하신 분들은 제가 전에 올렸던 배틀로얄 공략 그것만 봐도 브론즈 구간은 전부 일 등 할 수 있어요. 진짜 부캐가 아니면은 전부 일 등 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꼭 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활동 시즌 투. 오늘의 활동이 유월 십일일까지 보상이 엄청 좋아졌어요.
어떻게 좋아졌냐? 이제 레벨별로 다 나오는데요. 이 레벨별 구간은 좀 넘기고 이제 만렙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. 원래 고급 액티브 스킬 강화수 주는 게 태고의 알 주고요. 그리고 사도의 파편 상자 세 개로 바뀌고, 그 다음에 이 사도 파편 상자 여기 있었잖아요. 이게 위로 올라간 거야. 그리고 백이십 레벨 전설 조각을 줘요. 그래서 이걸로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전설을 맞출 수 있게끔 바뀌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. 실랜드 광산을 깨면은 강화 축복 주문서 세 장, 블루다이아 이십 개, 균열신전, 레이드 사십 개, 검은 수정은 뭐 필요 없고, 월보 같은 경우에 강화 축복 주문서를 다섯 개를 줘요. 여러분들이 월드보스 순위에 못 들었던 분들이 이제 하루에 무조건 못해도 여덟 개를 확보할 수 있고, 사람이 없는 채널에 가서 그 말뚝딜을 한다고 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백십오 제 기준으로 다섯 장을 무조건 먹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열세 장, 그래서 하루에 다섯 장씩 세 번 먹으면 열다섯 장이니까 스물세 장까지는 스펙이 약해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꼭 참고하세요. 여러분들 월보가 너무 귀찮다. 적어도 이 월드보스 참여 정도는 해줘서 다섯 개, 세 개를 꼭 챙겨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배틀로얄 아까 전에 사만 개라고 했잖아요. 근데 여기에 오백 개를 추가로 또 줘요. 배틀로얄에서 팀 배틀로얄 한 번씩. 그리고 팀 배틀로얄이 좀 더 쉽다라는 거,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벤트로 강화 전승이 마이너스 일만 적용이 돼요. 원래 마이너스 이까지 적용이 되는데 이제 강화 레벨과 상관없이 이십일 강 이상의 장비는 마이너스 일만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화 전수에 대한 페널티가 많이 줄었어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오래 쓸 수 있는 아이템에 강화 전수를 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뭐 일 강밖에 안 떨어지는데 이런 아니라는 생각으로 하는 거는 이십삼 강 밑으로만, 이십삼 강이 넘어가면은 그 강화수 요구치가 올라가요. 확률도 굉장히 낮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전수할 때 좀 침착하게 전수하는 걸 추천합니다. 핫타임이 리턴됐어요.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경험치 골드 상향, 열 시부터 한 시 오십 분까지 경험치 상향, 장비 상향, 두 시부터 열 시까지 경험치 상향, 골드 상향, 그리고 상시 핫타임 이벤트로 이십사 시간 에스티, 알데론, 노르디움, 아레브니아가 장비 이십 퍼센트 상향, 골드 상향, 경치 상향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카드작을 할 거면은 이쪽 구역을 미리 해놓으시는 게 좋고, 열 시부터 한 시까지는 스카드, 메티온, 베르데온에서 도감작을 하는 게 좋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칠 일 도전 미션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막 하루 일일 미션을 줘요. 근데 이건 여러분들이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난 것도 다음이 가능합니다. 이거 교환하는 거 보면 영웅장신구에 영웅 소울링커, 그리고 희귀 소울링커 오 성을 세 개를 줘요. 무조건 하셔야겠죠. 이제 출석부가 강화가 됐어요. 이 시즌투 출석은 지금 하고 있는 걸 끝내셔야지만 오픈이 됩니다. 어떻게 올라갔냐? 원래 여기 사 성 두 개였는데 오 성으로 바뀌고, 오 성 영웅이 원래 한 달치였는데 여기 또 주고요. 마지막에는 세라노로 장신구 상자, 영웅 액세서리 상자를 두 개를 주고, 심지어 이십일 일차에 오 성 승급 소울스타, 이것도 오 성 영웅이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달에 오성을 두 개 주는 걸로 바뀌었어요. 확실히 좋은 출석부가 됐습니다. 이거는 복귀자를 위한 출석부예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하드한 게, 와씨, 일 일차에 오성 영웅을 줍니다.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십사 일차에 또 줘요. 그리고 이십일 일차에 영웅 장신구 합성할 때 쓰는 재료죠. 그 대신 영웅 장신구의 대체품이 되는 장신구의 빛을 두 개를 주고요. 마찬가지로 세라노로 장신구 상자를 두 개를 준다. 어, 이것도 좋네요. 아까 전에는 승급 소울스타 대신에 이제 오성 영웅 소울스타가 두 개로 바뀌었다. 그리고 일 일차 때 준다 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백에서 백이십 차 영웅에서 전설 등급의 제작 확률이 대폭 상향이 됐대요. 그리고 이 제작은 길드 공방에서 하는 게 훨씬 좋고, 이 대폭 상승한 게 몇 프로인지 확인을 하지를 못했어요. 뭐 표기가 안 돼 있나봐. 근데 이게 지금 제작을 하시면은 상당히 많은 확률로 올라간다고 해요. 지금 제 주위에 일억 마나스톤을 써서 무기가 전설 하나, 그 다음에 고대 배경 장비가 여덟 개가 나왔다고 하는 거 봐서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려준 것 같은데, 저는 마찬가지로 비추입니다. 절대로 만들지 마세요. 말레 확장되면 하시는 게 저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이템이 너무 안 좋다 이런 분들, 어, 이거 지금 아니면은 전설 못 만들어, 이런 분들 아니면은 절대로 비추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말레 때 확률이 어떻게 될지는 몰라도 무조건 부족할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설 아이템이 지금 오늘의 활동으로도 뿌리고 막 여기저기에서 지금 뿌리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마나스톤을 써야 되는 사람들은 정말 초, 초반분, 지금 아이반에서 막 고대 파밍하고 이런 분들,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은, 그 예를 들어서 본인이 전설 한 세네 개 있다, 그런 분들은 마나스톤을 좀 킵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검은 등대를 점령해서 인증을 하면 오십 명 <laughs> 추첨을 해서, 예, 골드 오십만 골드를 주는데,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커뮤니티 이벤트는 정말로, 예, 형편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제약이 있는 걸까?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이제 패키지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해요. 여러분들 이 패키지를 보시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희귀에서 삼성에서 영웅 육성까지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전설의 인연 라라엘, 포벨라, 피카 이 친구들 이 세 개는요, 그 여러분들이 영웅을 뽑을 때 이제 인연 효과가 있는 친구들로만 나오는 소울스타예요. 이게 정말 특이한 게 무조건 희귀 삼성부터 나옵니다. 근데 확률은요, 실제 확률은 일반 소울링커 뽑기보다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오르고요. 그 영웅에서 오성 영웅 기준에 영 점 영영이 퍼센트 높아서 영 점 사칠 퍼센트고요. 그리고 육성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가 더 높아서 영 점 일 퍼센트예요. 그리고 나머지는 확률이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거 같은 경우에 희귀가 삼성이 백 퍼센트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많이 해요. 이게 더 낫지 않을까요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웅을 목표로 한다면은 시도가 더 많은 게 무조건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천칠백 개면은 두 번을 뽑는다 했었을 때 삼천사백 개잖아요. 근데 일반 소울링커 뽑기를 하면은 삼십 번을 뽑고 사백 개가 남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취향이 갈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기준을 좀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그 지역회를 이용해서 먹일 수 있는 소울링커가 정말 많다, 그런 분들은 이 라라엘을 까시는 게 좋아요. 삼성 소울링커가 없어가지고 합성을 못한 다음에 소울스타만 겁나게 모아놓으신 이런 분들, 과금을 할 거면 이걸 써서 다 털어줘가지고 합성을 계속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만약에 본인이 그게 아니다, 나는 소울링커가 없어요, 애초에 먹일 게 없어, 먹일 게 없는 사람은 일반 소울링커 뽑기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다못해 헤이렌의 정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뭐 재물 확보를 해가지고 막 올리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라라엘, 이 전설의 인연 시리즈를 까시는 게 좀 더 효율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삼성이 아홉 개 나왔다고 해도 사실상 사성이 세 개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오성 하나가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먹일 게 너무 많다, 이제 소울링커를 좀 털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이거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아니다, 아까 말했던 것처럼 먹일 게 없는 분들은 이거 까셔봤자 의미가 없어요. 뭐 물론 여러분들이 가방을 최대한 늘려놨고 결국에 언젠가 어? 다 쓰지 않겠냐, 이런 마인드라면은 이거 까시는 것도 괜찮죠. 그게 아니라면 영웅을 좀 더 많이 뽑는 게 저는 좋아 보여요. 왜냐면은 소울링커 뽑기 자체를 하는 이유가 영웅을 뽑기 위해서잖아. 영웅을 뽑기 위해서라면은 이 전설의 인연 라라의 시리즈보다는 아무래도 기준이 낫지 않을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보 breeder 패키지 피지아 태고의 알 구천구백 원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희귀 슈가 들어있는 패키지가 나왔는데요. 이거는 이제 슈를 두 마리 뽑는 거랑 그리고 태고의 알 하나를 주는 건데 총 세 개의 슈를 주는 거예요. 근데 이거 구천구백 원이면 싼 거 같은데 여러분들이 그 슈를 어느 정도 뽑아봤으면은 영웅 밑, 영웅도 사실상 쓰레기예요. 예, 절대로 사지 마세요. 여러분들이 그냥 희귀 쓸 바에 쓰지 마세요. 예, 안 쓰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. 그냥 고급 슈 쓰다가 나중에 블루다이아 모아가지고 뽑기를 한 다음에 바꾸시는 게 효율이 좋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니까 절대로 안 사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말한 효율은 여러분들의 이제 좀 더 좋은 효율적인 과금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제 의견을 따를 필요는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벤트 및 패키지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